이상로의 뉴 비즈니스입니다. 생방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각은 유월 십오일 자정을 넘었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영 시 칠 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월요일입니다. 어제 일요일이 지난 것이죠. 아, 근데 이렇게 심야에 방송을 하는 이유는 아, 좀 색다른 이야기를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. 음, 잠을 뭐 안 주무시고 계시거나 또 늦게 주무시는 분, 또 잠에 잘 안 오시는 분들에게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아주 부드러운 소재를 한번 여러분께 전해드렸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방송을 합니다. 방송의 제목은 이렇습니다. 제목을 보여드립니다. 우리 모두 상대방을 조금씩 더 배려하면 어떨까요? 이것이 오늘 방송의 제목입니다. 우리 모두 상대방을 조금씩 더 배려하면 어떨까요? 이것이 방송 제목입니다. 그 벌써 자정을 지났으니까 어제죠. 어제 일요일 날 제가 서울 근교에 산을 다녀왔습니다. 저는 산을 좀 좋아해서요. 매주 주말에는 산을, 근교 산을 좀 갑니다. 이제 산을 갔다 내려오면 왜 식사들을 하지 않습니까? 네, 그, 오늘 식사 장소에서 있었던 일을 좀 여러분께 말씀드렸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그 산을 내, 서울 근교 산이었습니다. 내려와서 이제 전철역 뒤편에 있는 그 골목에 있는 조금, 음, 조금 허름한 식당이었고요. 음식 메뉴 값은 그렇게 비싸지 않은 식당이었습니다. 제가 메뉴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메뉴를 보여드린 이유가 있는데요. 그 메뉴 판을 좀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이 메뉴판이 잘 보이시나요? 좀 키워볼까요? 음, 조금, 예, 좀 키워보겠습니다. 예. 아, 콩나물국밥집이었습니다. 예, 전주 콩나물국밥이 오천 원이고요. 이 하얀 건 형광등이 아마 그 비쳐서 그럴 겁니다. 반사돼서. 전주 콩나물국밥이 오천 원입니다. 근데 원래 이 집이 육천 원을 받고 있었습니다. 가격을 천 원 내린 것이지요. 그래서 제가 그 종업원에게 여쭤봤어요. 왜 가격이 내려갔습니까? 모든 사람이 다 가격이 올리는데 왜 이 식당은 가격을 내리나요? 그랬더니 주인께서 어려운 시기에 모두가 다 고통을 분담하자. 그래서 이렇게 가격을 천 원 내렸다는 겁니다. 저는 이 집을 단골집으로 삼고 뭐 여러 해 동안 다녔는데 가격을 내려, 가격이 내려간 걸 보고 상당히 놀랐습니다. 그래서 아, 그 다들 모두 살기가 어렵구나. 그리고 식당 주인께서도 고통을 모두 나누자 그런 의미로 천 원을 내렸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조금 미안한 거예요. 이렇게 식당에 가면 뭐 반찬도 더 달라고 그러고 뭐 김도 좀 더 달라고 그러고, 예. 지금 우리가 오늘 세 명이었는데 아주 후회스러운 겁니다. 아이, 뭐 그럴 뭐 좀 덜 그 괴롭히고 식당에 계시는 분들은 돈을 천 원씩이나 깎아줬는데 아이, 좀 미안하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생각했죠. 아, 저 식당 주인을 좀 오시라고 그래서 고맙다 그 말씀을 드리고 우리 세 사람이니까 한 돈 만 원 정도 이렇게 걷어서 드릴까라고 생각을 하고 식당 주인을 좀 뵙시다 그랬더니 안 계시다 그러더라고요. 오늘 안 나오셨다고. 그래서 어, 오늘은 그냥 왔고요. 다음에 가게 되면 어, 뭐 한 세 명이나 네 명 가게 되면 한 돈 만 원 정도 걷어서 이렇게 좀 식당 주인분에게 좀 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런데 그 우리 왜 식사를 하게 되면 여러분 이거 기억하실지 보실지 모르겠습니다만, 음, 대개 식당은 그 커피 기계가 있습니다. 식사가 끝나면 본인이 가서 그 커피를 뽑아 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그 동전 투입구가 있는데 동전 투입구에 동전 투입 대개 안 해도 됩니다. 그냥 누르면 나옵니다. 그러면 이제 믹스커피라고 그러죠. 그것이 나옵니다. 저도 오늘 여기서 이 믹스커피를 뽑아 먹었습니다. 이게 제가 오늘 사용한 컵입니다. 가져왔습니다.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기 위해서 아까 제가 점심에 들렸던 식당의 그 커피 머신에서 뽑았던 이 에, 컵입니다. 먹고 깨끗이 닦아서 이제 가져왔습니다. 방송에 쓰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. 제가 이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. 에, 저하고 같이 근무를 했던 사람 중에 제 동료 중에 회사를 이제 퇴사하고 해외로 이민을 가신 분이 있습니다. 제 동료 중에 이민을 갔는데 에, 이민을 간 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. 음, 근데 이, 삼 개월 전에 지하철에서 만났습니다. 그래서 반가워서 아유 오래간만입니다. 이민 가시는데 어떻게 다시 한국에 왔냐 그랬더니 어, 서울인가 킨텍스인가에서 그 커피 박람회를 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커피 박람회도 좀 볼 겸 집안의 일에서 들렸다는 것이죠. 그래서 무슨 사업을 하십니까? 그랬더니 바로 이 자판기 사업을 한다는 겁니다. 여러분 보시는 이 자판기. 근데 자판기를 파는 게 아니라 그 제가 어느 나라라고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 그분이 이민 가신 나라는 자판기를 파는 게 아니라 그, 그 나라에 있는 한식당, 그러니까 이민 간 나라에 있는 한식당이나 이런 곳에 자판기를 이렇게 갖다 놓고 자판기에 들어가는 믹스커피와 또는 이런 그 컵을 부자재를 공급을 하는 그런 업무를 하는데 좀 괜찮다는 겁니다. 장사가 잘 된대요. 아, 그래서 축하드립니다. 그런데 이것저것 이제 커피를 이제 다방에 가서 얘기를 나누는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. 그분이 에, 자기가 그 나라 이민 간 나라에 가서 원래 한국 사람이 하던 이 커피 사업을 인수했다. 식당에 이렇게 한 식당이나 이런 한국이 경영하는 그 회사에 커피 머신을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이 믹스 커피, 그 다음에 이 부자재를 공급하는 그 사업을 인수를 받았대요. 아마 프리미엄을 주고 좀 인수받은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커피 머신이 설치되어 있는 한 식당을 가서 이제 영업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부자재도 공급하고 뭐 믹스, 커피 믹스도 공급하고. 근데 거기서 느낀 게 있다는 겁니다. 이 한국인, 한 식당인가 주인이 한국 사람이겠죠. 근데 그렇게 아무것도 안 한 일을 가지고 별거 아닌 거 가지고 괴롭힌다는 겁니다. 아무것도 아닌 일, 괴롭히지 않아도 될 일, 크레임을 걸 필요가 없는 걸 가지고 괴롭힌다는 겁니다. 그래서 결정을 내렸답니다. 그렇게 그 크레임을 거는, 못 살게 구는 그 식당에서는 이 커피 머신을 철수했다는 겁니다. 한 식당에서 철수하고 어디로 갖다 줬느냐? 중국 식당을 뚫었다는 겁니다. 중국 식당에 찾아가서 이 커피 머신을 보여주고 커피, 이 믹스커피 맛도 맛보게 하면서 그 이걸 좀 넣어주면 내가 공짜로 커피 머신 기계를 중국집에다 설치해 주겠다. 대신 이제 안에 들어가는 믹스커피, 그 다음에 이런 부자재를 나한테 돈 주고 사라. 그래서 한식당이 아닌 중국 식당을 공략해 들어갔는데 그게 괜찮다는 겁니다. 중국 사람 식당에 그 커피 머신을 공급했는데 불평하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. 그리고 중국인이 운영하는 그 기업, 그 기업이 크면 그 기업 안에 이런 커피 머신을 설치하고 종업원들이 그냥 필요할 때 커피를 뽑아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배려를 하는 중국 기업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. 그 나라에. 근데 불평이 없다는 겁니다. 쓸데없는, 아니 뭐 말도가, 말도 되지 않는 그런, 아, 것으로 사람을 괴롭히지 않는다는 것이죠. 소위 갑질을 안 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분이 저에게 말씀하신 건 뭐냐면, 아, 우리나라 사람들이 조금 조금 그 쓸데없이 남을 좀 괴롭히는 거 아니냐. 자기가 중국 사람에게 서비스를 하고 한국 사람이 똑같이 서비스를 한다는 것이죠. 그리고 커피 머신 뭐 서비스할 게 특별히 클레임이 들어올 게 별로 없다는 겁니다. 근데 한국 식당에 계시는 분들은, 그 도시에 계신 한국 식당 주인분들은 조금 많이 괴롭혔다. 그래서 그 커피 머신을 빼고 중국 식당과 중국인이 하는 그 사무실에다 이걸 갖다 놨더니 아주 편하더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저한테 들려줬습니다. 제가 여러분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요, 이상의 뉴 비즈니스 채널이긴 합니다만 에, 거래입니다. 비즈니스는 거래고요. 그리고 항상 상대방이 있게 마련입니다. 조금만 더 상대방을 배려한다면 모두가 다, 그러니까 뭐 갑과 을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항상 갑의 위치에 있을 수만은 없지 않습니까? 나도 누군가의, 누군가 갑의 을이고, 그래서 조금만 상대방을 배려하면 모두가 살기 편해지지 않을까. 그러지 않아도 신경 쓸 일이 많은데 아무것도 아닌 그, 것으로 갑질하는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 영업의 지장을 받으면 얼마나 어, 억울하고 그 다음에 사업 뭐 걷어치고 싶은 생각을 많이 갖는 그런 사람도 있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. 조금 우리가 이제 성숙 많이 이제 경제 성장도 했고요. 그다음에 교육 수준도 높아졌으니까 좀 성숙된 모습을 아까 이 그 말씀드렸죠. 그 콩나물 가게, 아 죄송합니다. 콩나물 국밥집에 가격을 천 원을 내려주셨던 분, 그래서 음식값을 내리라고 제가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. 그분은 그 동네, 그 지하철에서도 한 블록 들어오는 그 동네에 있는 그런 콩나물 국밥집이었고요. 그걸 보면서 아, 오천 원짜리 콩나물국밥을 팔아서 얼마나 남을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모두 상생하자 이런 의미로 가격을 천 원 낮췄다 하는 것. 그 다음에 아까 봤듯이 커피 머신에서 를 보고, 아, 이 저하고 같이 근무했다가 외국으로 이민 간 그 동료분이 저한테 그 나라에 있는 한국 식당 주인들의 행태, 조금 그 조금 세련, 덜 세련된, 배려하지 못하는 그런 한국인들의 어떤 민족성까지라고 얘기하기는 좀 너무 거창하죠.
이제 우리가 좀 남을 타인을 배려하면서 사업을 전개하는 것이 보다 선진국 국민다운 그런 사업 전개 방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무 쓸데없는 얘기니까 밤늦게 하는 겁니다. 영 시가 넘어서 주무신 분 많을 테니까 뭐 좀 시청하고 계신 분도 계시네요. 네. 에, 그 이상로의 뉴비즈니스 채널은 여러분의 채널입니다. 그 어떤 내용이든지 저를 이용해서 사업 내용과 상품을 널리 알리고 싶으신 분들은 또 본 채널을 통해서 소개된 내용에 대한 문의는 아, 이메일 주소 citylovely 한메일 닷넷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제가 이 이상로의 뉴비즈니스 채널을 시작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됩니다. 한 대여섯 편의 영상이 올라가 있고요. 앞으로도 꾸준히 올릴 그런 생각입니다. 제가 이 시-, 그 이메일 주소를 여기 이렇게 적어서 여러분께 알려드렸더니 오늘 그 연락을 하나 받았습니다. 그 이메일 하나 받았는데요. 외국에 사시는 분입니다. 오랫동안 그 병을 앓았다. 근데 자기 남편이 그 펀드를, 그러니까 그 뭐라 그럴까, 음, 아, 그 남을 도와주는 그런 펀드를 자선사업 단체 펀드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돌아가실 때 남편이 그렇다고 그 펀드를 한국에 넘겨주겠다. 근데 아마 그 신앙이 깊으신 분 같아요. 그래서 아마 그 한국에 계시는 그 아마 기독교인에게 연락을 하셨던 것 같고, 그 아마 그분이 이 제 채널을 이 보고 보시고 그 이메일 주소를 그 미국 분에게 보내줬습니다. 그랬더니 그분이 저한테 메일을 보내서 한국 내에 음, 훌륭한 정직한 그런 자선단체에게 그 펀드를 전부 넘겨주겠다. 에, 저보고 좀 추천해달라 이런 연락을 받았습니다. 뭐 이제 뭐 좀 깊이 있게 들어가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제가 몇 군데 이렇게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. 어쨌든 이메일 주소를 이렇게 공개하니까 뭐 좋은 일도 생기네요. 에, 심각하지 않은 주제, 뭐 밤늦게 헛소리만 이렇게 늘어나서 잡소리만 늘어나서 죄송합니다. 근데 오늘 산에 갔다 내려오면서 느꼈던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.
남을 좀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 남을 조금씩 배려하는 삶을 사는 것도 우리 전체 사회를 사는데 아름다운 삶을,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영 시 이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저 때문에 주무시지 못한 분이 계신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편히 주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이상로의 뉴 비즈니스 채널도 시청해 주시기를, 또 사랑해 주시기를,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편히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